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제 성벽 공사가 다 끝나게 된 것을 봅니다. 참 음, 다사다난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주셨던 여러분 그 애통함으로 인해서 그 애통함이 그에게 일을 할 수 있는 동기가 되었고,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민족에게 아픔을 끌어안고 이 일을 완수해낸 느헤미야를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 느헤미야가 이 일을 이룰 수 있게 된 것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그를 돕는 자중 가운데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매 순간마다 기도하였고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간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대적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술수라든가 모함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느헤미야를 어떻게 해서든 쓰러뜨리고자, 또 어떻게든 느헤미야가 계획하고 있는 그곳, 그 계획을 멈추고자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해 왔을 때 이 느헤미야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기도하는 가운데에 그가 모든 것을 다 깨닫고 파악했기 때문이 아니라 지나가 보니 다 그러한 일들이 있었더라라고 알게 된 것처럼 그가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보호함을 받았고 인도함을 받았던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드디어 여러분 그 일을 완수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또 속속들이 드러나고 또 여전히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보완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여주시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인도함 받기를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깨달아 밝히 알았기 때문에 지킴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지 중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기 때문에 지킴을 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며 오늘도 더욱더 그러하기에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 오늘 말씀 가운데는 그래서 이제 오십이 일 만에 이 모든 공사가 끝났다라고 말씀을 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으로 끝, 끝나서 모든 것이 다 이제는 해야 할 일이 멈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끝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해야 할 일들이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읽기를 원하는데 우리 육 장 말씀 읽을 때 여러분 우리 십육 절부터 우리 십팔 절까지 말씀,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줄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 참 이 모든, 그러니까 성벽을 다 마치게 되, 되니까 여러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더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음이 여러분 크게 나타나게 되어서 그 이방 족속들이 오히려 두려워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정작 그 바깥에 이 유다를 상대해야 되는 족속들은 이 성벽이 생겨짐으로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그들이 여러분 심지어 오늘 말씀에는 낙담하게 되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문제는 항상 어디냐면 문제는 항상 큰 문제는 항상 내부에서 먼저 발생하는 법입니다. 여러분 도비야는 친암몬 사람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단순한 암몬 사람이 아니라 아주 깊숙이 아주 예루살렘 가운데, 그리고 또 그냥 예루살렘이 아니라 제사장 집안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음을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나눌 때에 여러분이 함께 보았는데요. 바로 그 도비야가 행하였던 그 일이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도비야에 대해서 이야기하여 줄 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도비야에게도 편지를 보내고 도비야도 그들에게 서신을 보내면서 계속 무엇인가가 메시지를 주고받고 뭔가 어떻게 보면 좋은 말로 하면 소통이고요, 또 나쁘게 표현하면 내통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우리가 함께 읽은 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거기에 이제 이름들이 쭉 나와요. 이 도비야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 거기에 이제 이렇게 이름을 적어 넣을 정도의 친일적 관계를 쓰는 것은 느헤미야 당시에 이 이름들을 사람들이 들으면 그들이 누구인지 즉각적으로 알아들을 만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 정도로 예루살렘 안에서 특별히 제사장 집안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정도로 인지도가 굉장히 있는 그런 인적, 어떻게 보면은 이 인광, 인, 인, 이 인적 관계가 있는 여러분 바로 그런 인물이 바로 도비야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나중에 우리가 십삼 장에도 보게 되겠습니다만은 이 도비야는 심지어 성전 안에 자기의 처소를 가지고 있을 정도의 여러분 그런 대단한 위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도비야가 어떤 일을 했느냐, 우리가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십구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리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말씀 굉장히 여러분 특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도비야가 선행으로 선행으로 내 앞에서 말했고 또 또 그가 그에게 많은 사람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라고 하면서 여러분 무엇인가 사람들에게 이 도비야에 대한 이야기도 오고 또 도비야도 자기 이제 느헤미야 앞에 나타나고 하면서 여러분 굉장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헤미야를 낙담시키는 자들 가운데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도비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 말씀 보면은 음, 항상 참 가장 가까이에서 도와줘야 될 것 같은 그 사람, 근데 그 사람이 오히려 내 발걸음을 못 이어가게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인가 선택을 하게 될 때에는 항상 마지막 순간에 여러분 가까이에서 들려지는 음성을 조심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분 메시지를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가까이 있는 그 음성이 어떻게 보면 원수마귀 사단이 여러분 그것을 이용하려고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말씀을 묵상할 때도 스바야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가까이에서 여러분 이 느헤미야를 도와줄 거야 될 것 같은 그 사람을 오히려 대적들이 매수를 해서 그를 사용해서 공격해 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쓰러짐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의지할 때 도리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하면 할수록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의 음성을 듣기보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답을 찾아 나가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러 유월절을, 유월절 예루살렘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여러분 주님께서 이미 인자가 붙들림 받고 고난을 당하고 또 심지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그러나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리라고 그렇게 제자들에게 여러 번 수난에 대해서 여러분 미리 고지해 주셨어요. 주님께서 당하실 그 고난에 대해서 주님은 깊이 인지하고 계셨고 또 알고 계셨고 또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또 그런 주님의 마음을 제자된 그들은 알게 하시고 모르게 하지 아니하셨어요. 그러나 정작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신다는 말씀을 하실 때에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이야기하였습니까? 그 예수님의 앞길을 막으며 그렇게 되지 아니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물론 베드로의 열심이야. 아니 누가 우리 주, 어? 어, 주님을 잡아간다는 것입니까? 결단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뜻이겠죠. 어, 이들 모두가 다 배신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런, 이런 어떻게 보면 혈기왕성하기도 하고 또 호언장담하기도 하고 담대한 여러분 베드로식의 그런 고백이었겠죠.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베드로의 그 방법은 사람의 일이었지 하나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오히려 십자가를 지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한 대속죄를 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오히려 베드로가 생각하는 것 굉장히 의로운 것 같고 굉장히 자기의 스승이자 주님이셨던 예수님을 보호하고 그 가는 길을 지키는 길이 오히려 대단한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물론 베드로가 그 말도 지키지 못하였거니와 그렇게 되었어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길은 아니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기를 위한 길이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베드로에게 호통을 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순간에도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가까이 있는 사람, 또 특별히 그 가까이에 있는 그 목소리가 나를 위하는 것 같은 목소리처럼 들려지면, 스마야도 느헤미야에게 느헤미야를 위하는 척, 아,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 성소로 와서 피하라, 성전으로 와서 피하라, 그렇게 권하잖아요. 느헤미야를 위하는 것 같은 그런 목소리예요. 그러나 정작 그 말대로 했다라고 했다면 아마 느헤미야는 사람들로부터 신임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제사장만이 거하는 그 성전에 네가 어찌하여 들어갔느냐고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주님만 의지해야 될 것이고, 여러분 사람의 방법을 택하지 아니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가까이에 있는 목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목소리를 쫓아 살아가는 기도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한 이제 칠 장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제 그 성전 문짝까지 다 완비가 되어서 성, 아, 성곽 문짝까지 다 완비가 되어서 이제 성곽도 다 완성이 되었고 그 문도 다 이제 게이트죠. 그러니까 대, 어떻게 보면은 성문입니다. 성문까지 다 해서 이제 모든 게 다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 이 예루살렘 가운데는 아직 여러분 그 옛 폐허의 상처들이 여전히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는 여전히 아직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충분한 인구수가 있지 아니했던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우리 함께 읽을 때 여러분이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시작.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예루살렘의 상태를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아직 여러분 어, 이 예루살렘이 어떻게 보면 옛 과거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옛, 예전에 다윗과 솔로몬 시대 그런 예루살렘은 여전히 아니었습니다. 전쟁에서 폐허가 된 도시에 이제 간신히 몇 사람들이 돌아왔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성곽을 지어서 도적대로부터 쉽게 유린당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만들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많은 가옥들이 무너져 있는 채 있었고 사람들이 아직 많이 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들은 여기서부터 대책을 더 세워나가기를 시작합니다. 리더들을 세우고 또 파수할 사람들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면서 여러분 이 성읍을 이끌어가는 것을 보는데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어떠한 사역이 맞춰지게 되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예루살렘 성곽이 다 지어졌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의 일이 끝나면 반드시 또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유, 여기까지만 하면 됐지 뭐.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요, 그런 마음 생겨지면 안 되겠더라고요. 물론 우리의 마음속에는 지금 하고 있는 이 사역이 고되기 때문에 야, 요거까지만 하고 이제부터 그 다음부터 나는 몰라, 이런 마음이 생겨질 수도 있어요. 뭐 그건 당연한 우리 인간의 성정이겠지요. 그러나 그 마음에 여러분 절대로 지시면 안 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그래, 이제 내가 그런 마음이 든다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내가 피곤하기도 하고 또 육신이 지쳐가기도 한다는 뜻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 때에 여러분 그 마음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역이 우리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섬기는 이 신앙의 길이 여러분 언제 가면 끝나고 은퇴가 있나요? 여러분, 은퇴는 우리가 세상의 제도에서 또 교회의 제도에서 뭐 그때 제도에서 정해진 나이가 되면 정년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여러분 사역에 대한 것은 은퇴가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제일 젊은 전도사님만 아멘 하세요. <laughs> 여러분, 주님 만나는 날까지 내게 맡겨주신 크고 작은 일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일 하다가 또 젊을 때는 젊을 대로 일을 하고 나이가 생겨지면 나이가 높아지는 대로 그, 그 연령에 맞는 사역들이 계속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 이 나이가 되어도 주님 앞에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 어? 내가 끝까지 주님 만나는 그때까지 내게 맡겨주시는, 주님이 나한테 맡겨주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물론 우리가 우리의 육신도 연약해지기 때문에 그것에 맞는 다른 사역들이 생겨지는 것이고, 우리가 젊을 때 하는 일과 우리가 노년이 되어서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다르지만은 그러나 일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오히려 사실은요, 우리가 연령이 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젊을 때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조금 좀 부족하게 알아도 그 젊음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일이 있지만, 우리가 나이가 높아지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과 정말로 가까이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겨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것도 바로 그런 것 중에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알지 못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는 자가 깊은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 만나는 날까지 내가 하는 일이 있다. 이 일이 끝나면 이제 그만이다가 아니라 이 일이 완수되면 그 다음에 또 내게 맡겨주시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주님 만나는 날까지 깊이 섬기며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